폴란드 유학 기록지 제이십일 장. 진짜 겨울이 왔나봐요. 김밥에 만둣국 먹고 뽀글뽀글 털옷 입고 학교 가요. 오늘 날이 많이 춥네요. 그 잘 보이진 않지만 첫눈 비스무리한 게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어요. 이게 제가 이번 겨울 처음 보는 눈이라는 걸 믿고 싶진 않네요. 일 교시는 역사 수업이에요. 무려 세 시간 십오 분짜리 강의라고요. 공강이 되었어요. 친구가 점심으로 먹을 빵 사러 간다길래 도서관 근처 비에드론카에 같이 왔어요. 스포츠센터에서 점심 먹고 공부하다가 다음 수업 들으러 갑니다. 어제 운동 그거 조금 했다고 몸 여기저기가 뻐근하네요. 또 두 시간 공강을 보내고 오늘 마지막 수업 들으러 가고 있어요. 네 시 반인데 많이 어둡죠? 교수님이 수업에 늦으시네요. 같이 수업 듣는 학생들이 십오 분 지나면 집에 가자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교수님이 딱 십사 분 되고 나서 등장하셨어요. 집에 가는데 이젠 비가 와요. 저녁으로 비요뜨 비슷한 요거트랑 감 먹을 거예요. 요거트가 단맛이 덜하고 신느낌. 초코는 뭐 언제나 옳고요. 그렇게 먹고 침대에 앉았는데 바로 눈이 감기고 세 시간을 그대로 푹 잤어요. 열한 시에 일어나 씻고 조금 놀다가 다시 잠자리에 들었어요. 오늘의 기록지는 여기서 마침표.